젠틀맨님 무지 잘하셨네요. 어, 정말 멋지다. 비중이 이십 퍼센트씩요. 오늘 추천해 주신 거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수익. 처음에 젠틀맨님은 아줌마가 하자는 대로 안 따라서 처음에 몇 번 혼나셨어. 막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막, 막 매매를 해버리니까. 근데 아줌마는 들어오자마자는 조금 관망을 추천해. 아줌마가 아줌마 방에서 어떻게 하는지, 아줌마랑 하면 어떻게 하는지 그 관망을 조금 추천하는데, 그걸 안 하고 막 들어가갖고 이제 음, 음, 눌리니까 아줌마한테 막 뭐라고 해서 내가 막 소리 질렀지. 근데 그분의 개인 개인의 그 돈을 위해서 한 거지 아줌마의 사리사욕을 위한 건 아니야. 뭐 매매하든지 말든지 무슨 상관이야. 그렇게 하면 별거 아닌데 아줌마한테 왔으니까, 아줌마한테 오면 일단 수익 내게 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줌마한테 왔으니까 좋은 방법을 터득하게 해드리려고, 아, 아주, 아주 젠틀맨님 좀 하지 마요. 그렇게 했던 거지. 젠틀맨님 근데 왜 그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해요? 튀어요? 튀어요? 내가 방송 켜놓으려다가 아주 튀긴다고 그래서 어, 감사합니다. 오, 그만 싸, 그만 싸. 그만 싸도 돼, 젠틀맨님. 그만 싸, 그만 싸. 그만 싸도 돼. 그만 싸도 돼. <laughs> 그만 싸도 돼. <laughs> 그만 싸도 돼. 그만 싸도 돼, 젠틀맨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 그만 싸도 돼, 젠틀맨님. 고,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만 싸도 돼. <laughs> 저분 한, 한 달 되셨나? 백 퍼센트 수익 나셨대잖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 나셨으니까 막. 제가 열혈팬 회장입니다. 헐. <laughs> 네, 네, 목 관리 잘하고 있습니다. 옆구리가 시려요. 여기서는 주식하는 방. 자꾸 옆구리 타령하지 말어. 옆구리 바람나. 여기는 주식방. 주식방에 와서 자꾸 옆구리 얘기하면 아줌마 또 소리 지르지. 가입비 얼마예요? 가입비 비싸. 근데 저분은 지금 <clears throat> 아까 맨 위에 글 썼잖아요. 천오백만 원 가지고 한 달 채 안 되셨을걸 저분이. 천오백만 원 가지고 삼천이백만 원 냈다고? 얼마 냈다고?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막걸리 거나게 먹을게요. 막걸리 거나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젠틀맨님. 아이고, 가입비가 없다고요. 아, 그러면 그냥 밖에서 들어. 안에나 밖에나 똑같아. 종목 그대로 주고 설명 다 똑같이 해주고, 내 브이아이피 방에서는 한마디만 더 하고 한 포인트만 더 지적해요. 한 포인트. 어, 여기서 어떻게 된다. 그것만 지정해요.
주식에서 손해볼 비용은 있고 아줌마한테 와서 공부할 비용은 없다고. 그러면 안 돼. 다른 사람들은 방향성이 보이니까 빚내서라도 가서 빚내서라도 한다고 하잖아요. 짜요님도 할 수 있는데 걱정 안 해도 돼요. 짜요님도 할 수 있어요. 음. <laughs> 대박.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 풍선, 어, 풍성하게 받았어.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 아니요. 그만 쏘셔도 돼요. 너무 초보라 괜찮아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미운 젠틀맨 아니라니까. 원래 매 마음에, 마, 미운 놈 매 더 때리는 거 아니야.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는 거예요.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는 거예요. 아줌마가 그렇게 채찍 안 가했어 봐. 젠틀맨이 어떻게 했겠어. 저분은 굉장히 빨리 터득하신 것 같아요. 남자라서 막 돈을 질러서 저래 저분은. 여자분들은 주로 천천히 아줌마 말 듣고 하니까 천천히 step by step으로 올라가는데 <laughs> 내가 젠틀미님을 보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았는데 뭘 혼내. 다 똑같은 분이라니까. 그냥 어, 저 나갈게요 그러면 불편해서 나가시나 보다. 저 들어갈게요 그러면 들어오고 싶으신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는다니까. 아줌마 혼 안 내요. <laughs> 아무튼 수익 많이 났다니까 굉장히 좋네요. 잘하셨어요. 근데 일 끝나고 지금 들어오신 거예요? 근데 짜요님, 저 젠틀맨님만 저렇게 수익 낸 거 아니잖아. 우리 방에 계신 분들 대부분 수익이라고 난리지 막 소리 지르고. 보셨죠? 톡방에서. 젠틀맨님 그만 싸. 젠틀맨님 그만 싸. 젠틀맨님. 젠틀맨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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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 그만해요. <laughs> 그러다가 또 안 힘들어지면 어쩌려고 그래. 그만해. 저기 그만. 딱 하나만. 아, 저 수익 났어요. 그러고 한 번만. 백 개 한 번만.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 하지 말고. 사장님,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러니까 맨날 아줌마랑 소리 지르고 싸우지.
내일 갈 종목이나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한중 두 시에서 우리 내일 갈 종목이나 하나 찾아볼까? 어디서 찾아볼까? 전일 등락률 상위? 전일 등락률에서 찾아볼까요? 내일 상갈 종목. 사우더 분위기 좋아요, 여기. 그럼 아줌마가 안내 가이드 하는데. 음, 내일 갈 종목 한번 찾아볼까요? 내일. 내일 갈 종목. 왜 갑자기 현대리바트 무슨 뉴스 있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젠틀맨님 그만 싸. 저러니까 요거도 먹지. 그만하라 그러면 그만해. 저 별풍선 쏘고도 요거도 먹는 거 봐. 사장님 그만해요. 다음에 싸. 다음에 또 수익 나면 싸줘요. 오늘 하루 다 싸면 어떡해. 에스케이 하이닉스. <laughs> 네, 잘 주무셔요. 아이고 저분 고집도 세다니까. <laughs> 짜요님 멋져. 에이, 저렇게 눈치가 없으니까 맨날 아줌마한테 깨지지. 무슨 밥에 저렇게 많이 쏘냐고. <laughs> 고마워요. 여하튼 밤이든 낮이든 어때? 아줌마를 위해서 싸준 아줌마 막걸리 많이 먹을게요. <laughs> 젠틀맨님 천 개씩 싸. 백 개 갖고 되겠어? 천 개씩 싸. 쏘지 말라니까 더 쏘는 것 같아. 젠틀맨님 천 개씩 싸. 아 신난다 아줌마. 천 개씩 싸요. 몽몽이님 오셨어요? 몽몽이님 찾았는데 신풍제약 상가자. 응? 몽몽이님 내가 종목 하나 주려고 사, 찾았는데 어제부터 신풍제약. 몽몽이님 아니야. 젠틀맨님 백 개 갖고 되겠어? 천 개씩 싸. 천 개. 천 개 갖고 되겠어? 더 싸. 더. 더, 더 싸. 더. 더 싸. 음, 그러니까 방향 잡네요. 이렇게. 그냥은 이렇게. 그냥은 쭉 안 가요. 쭉, 결과는 쭉 가도 가는 과정 중에 다 길은 있어. 이해되셨죠? 그만 쏴, 젠틀맨님. 젠틀맨님, 그만 쏴. 말해. 여기다 그냥 톡 쏴요. 젠틀맨이 그만 쏘고 말해. 말해. <laughs> 모바일은 백 개씩밖에 안 돼요. 젠틀맨이 그만 쏴도 돼. 그만 쏘고 얘기해. 톡으로 얘기해요. 그냥 얘기하고 같이 우리 동참. 응, 얘기해요. 괜찮아. 그만 싸도 돼. 아줌마 이미 젠틀맨님한테 감사하고 있어요. 그만 싸요. 응.
젠틀맨님 그만 싸. 어, 그만 싸. 감사해요. 젠틀맨님 나중에 싸줘. 젠틀맨님 나중에 싸줘. 장중에 들어와서 싸. 여기서 쏘지 말고, 아니 나중에 싸도 되지. 나중에 싸요. 젠틀맨 자꾸 풍선 쏘니까 유튜브랑 다 나가버리시잖아. 그만 싸. 장중에 싸요. 젠틀맨님. 아이 정말. 응. 내일 쏴. 저 계속 하니까 장난인 줄 알고 다 나가버리잖아. 아줌마 어렵게 방 했는데 아줌마 힘들어. 자꾸 그러면. 감사해요. 그런데 <laughs> 또 저건 마지막 쏘고 또 요거도 먹었어 결국. <laughs> 고마워요. 음, 고마워요. <laughs> 아니야, 그게 그만하라 그럴 때 딱 그만해야지. 응? 그만하자고 때, 아, 감사해요 그럴 때. <laughs> 내일 쏴줘요. 감사해요. 오늘 막걸리 많이 잘 먹을게요. 감사해요.